격세지감을 느낀다는 또 말이 좀 이렇게 새삼 생각이 나는데, 참 저번 주는 정말 생각지도 않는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온 우리 엑셀 창업자 또 온국민폰 창업하신 김태함 회장님께서 8월 18일 날 밤 12시 30분에 이렇게 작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19일 날, 20일 날 또 장례식, 또 발인, 그다음에 장지까지 들렸다가 금요일 날 오후에 늦게 이렇게 광주에 왔는데 정말 실감이 잘 안 나고, 뭐 지금도 사실은 실감이 좀 많이 안 납니다. 정말 건강하시고 또 정정하셨는데 또 병마에 이기지 못하고 또 운명을 달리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또 살았다 할 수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 우리 인생이 언제 어느 때 또 하나님 부르시면 또 갈 수밖에 없는 누구에게나 처해진 이 길이라고밖에 이제 생각이 안 됩니다. 그러나 또 믿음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좋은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어떤 또 우리가 한 사람을 또 기억하고 생각을 하면서 또 좀 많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또 시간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아쉬운 게 저희가 지금 엑셀을 이제 만난 지가 저는 이제 쭉 역사를 좀 써보면은 이 7월 2018년 18년 7월 24일 날 최초로 제가 회장님을 만났었고, 그 다음에 8월 15일 날 한번 회장님하고 손잡고 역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결정을 한 날이었고, 그 다음에 9월 1일 날 8월 31일까지 이제 모든 업무를 정리를 하고, 이제 정리가 필요하잖아요. 그동안 했던 그 일들을 정리를 하고 정확하게 9월 1일부터 새 출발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한 사람과의 인연이 어찌됐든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됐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점으로 보면은 이제 2021년 8월 15일이 지났고 3년이 지난 거죠. 3년이란 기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8월 18일 날 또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그 운명을 달리하셨고, 그래서 참 안타깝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꿈이 옥미폰 통신가입자 100만을 그렇게 우리가 외쳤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백세주 한 잔씩 하면서 우리가 100만을 꼭 해내자, 이렇게 입버릇처럼 얘기했던 그 시간들이 뭐 이렇게 생생하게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이게 끝은 아니고요. 또 끝은 또 다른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이 100만은 이게 반드시 기필코 이 꿈은 이루어질 겁니다. 인디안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꼭 비가 내린대요. 왜냐하면 비가 내릴 때까지 이 기우제를 지낸다는 것이죠. 저희들도 반드시 기필코라는 건 뭐냐면 될 때까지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해내겠다는 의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달이면은 이제 이달 8월 31일이면 이제 만 3년이 됩니다. 만 3년이란 시간은 하나의 이제 검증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기업들이 1년을 못 남기고 도산한 기업들이 거의 한 70, 80% 되고요. 또 3년까지 이렇게 살아남는 기업들은 불과 20, 30% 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현재 130개 직판 공제조합, 특판 조합에 있는 그 기업들인데, 이런 기업들이 다단계 판매, 그 다음에 후원방판 허가를 해가지고 이 조합에 가입하고 사업을 운영을 해서 평균 1년에 30개사가 문을 닫습니다. 지금은 30개사가 시계 무도가 난다는 거잖아요. 무도가.
그러면 130개, 30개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의 한 25% 정도 되죠. 25%가 1년마다 회사가 생겼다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 옥미폰과 엑셀은 현재 3년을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검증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절대 틀린 얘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3년은 어떻게 보면 저는 사업이 성장 시기가 아니라 준비 기간이다. 준비를 얼마나 이 기간에 잘 했느냐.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카카오라는 기업이, 그죠? 카카오라는 기업이 사람들 생각에 언제부터 이 카카오라는 기업을 이렇게 알게 되냐면은 저는 2013년도에 있어요. 2013년도에 야, 카카오 어플을 깔면 자, 문자가 20원, 50원인데 문자가 공짜야. 저는 이렇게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돈 들어간 것도 아니고 뭐 나한테 손해날 일이 없다 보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카카오 앱을 깔게 됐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지금까지 문자 비용을 한 푼도 안 내고 거의 한 8년이죠. 8년 동안 혜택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단톡방을 이용한다든가 사업에 뭐 그런 서비스도 제가 받고 있죠. 그러면 카카오가 2013년에 회사가 만들어졌느냐? 제가 이제 카카오 기업을 이렇게 조회를 해보니까 이 카카오라는 법인이 언제 생겼냐면은 2005년도에 법인이 설립됐더라고요. 2005년도에. 그리고 2018년도까지 8년간 준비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준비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준비 과정이 기업을 이제 만들어 가는데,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냐? 지금 이제 2021년도 지금 이제 8월 오늘 23일인데 그러면 지금 8년 만에 기업이 자, 우리나라 1등 기업이 됐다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 창업을 했던 김범수 그 창업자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랭킹 1위입니다. 랭킹 1위. 2위도 아니고 1위. 그리고 2위는 어디냐? 2위는 이재용 삼성그룹 오너입니다. 그 다음에 3위가 NC 소프트웨어. 뭐 이렇게 정말 놀랄만한 하는 그런 결과잖아요. 그래서 기업이 그냥 뚝딱 이렇게 해서 생겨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게 3년간 준비 과정이다. 그래서 준비를 이제 어떻게 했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찌됐든 3년간에 우리가 온국민폰 통신가입자를 100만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온리 플랫폼을 이제 기획을 하게 됐고, 이제 마무리 단계까지 다 왔습니다. 그래서 온리 플랫폼에는 일단 온국민폰 통신단이 현재 다 만들어졌고, 두 번째 오프라인 단이 다 만들어졌고, 세 번째 온라인 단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계획했던 것들이 다 현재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준비가 어떻게 보면 이 준비 기간에 8월 30일까지 완료다, 완료형이다 이렇게 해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이게 참 3년이나 걸릴 줄 몰랐는데 어쨌든 이 3년이라는 기간이 훌쩍 지나왔고, 이런 기간들이 속에서 온리 플랫폼이 이렇게 탄생이 이제 됐습니다. 그리고 최종 점검은 자, 이번 주 이제 돌아온 주죠. 돌아온 주 29, 30일 날 양일간에 걸쳐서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이제 광주 내려와가지고 2박 2일 동안 지금 만들어 놓은 거를 테스트를 하고 실무진에게 일단 이전해 주는 거죠. 전산을 이전해 주면서 이제 정확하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테스트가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가 해서 별 이상이 없을 때 저희가 이제 9월 1일 날 제2의 출발이라는, 자, 그래서 9월 1일 날이 우리가 3년 전에 이제 새 출발했지만 9월 1일 날이 어떻게 보면 새로운 제2의 제목을 붙여야 되죠. 제2의 새로운 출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2018년 9월 1일은 준비하기 위해서 출발했다면 이제 3년이 끝나고 난 지금은 다 만들어진 준비된 것을 가지고 다시 제2의 출발을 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봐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걸 다 비우고 새 마음과 그 다음에 새 각오를 가지고 저희가 제2의 출범을 이제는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2의 출범을 앞두고 저희가 이제 8월 24일 날, 이번 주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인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온국민폰 온리를 통해서 정말 올인 한번 해보겠다. 정말 최선을 다해보겠다. 한번 기적을 같이 함께 만들어 보겠다. 이런 분들 수에 상관없어요. 지금 이제 대상자를 물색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분들하고 우리 8월 24일 날 이제 발대식을 합니다. 발대식. 이번 주 이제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발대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발대식을 계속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이제 다이어리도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브로셔도 준비하고 있고, 마지막 이제 마무리 작업을 좀 하고 있는 그 주간이 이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발대식에 참석하신 분들은 정말 새마음과 새각오로 새 출발을 하고자 하는 분들만 저희가 엄선해서 뽑아서 9월 1일부터 새로운 또 다른 시작을 예고를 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은 엄청난 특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준비되지 않는 어떤 출발하고 준비된 출발하고는 저는 다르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된 새로운 출발은 정말 큰 결과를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온국민폰 통신가입자 100만 회선을 최대한 빨리 단축시키는 그런 일들을 지금서부터 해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자, 이제 2021년도 8월 마지막 한 주인데, 마지막 한 주 우리가 뭔가 뜻과 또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목표를 좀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 주간은 정말 대우각성하고 정말 마음을 단단히 해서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심중에 꿈꿨던 것들을 진짜 이뤄내야만 하는 수건이 있기 때문에 한 주간 동안 정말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그 시간들로 채우기를 바라면서 간단하게 8월 마지막 주 주간 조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덥다.